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라이브 채팅창에 있는 질문을 제가 좀 간단하게 읽어드리면은, 그러니까 공장 건축하는 쪽에서 BIM을 담당하시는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소방을 제외한 모든 공종이 이제 분리되어서 협업이 잘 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어떤 프로젝트 내에서도 어떤 장비에 대한 정보는 발주처로부터 늦게 나오거나 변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이러한 변경 대응을 LOD가 높은 시공 BIM으로 효율적으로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이 든다고 질문을 주셨었는데,
근데 이게 결국은 그랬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새로 이미 만들어낸 빌딩을 여기다 만든다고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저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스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검증된 스펙이 있어. 그러니까 스펙이라고 하면 뭐냐면 우리가 디자인을 할 때 이런 형태의 여러 가지 디자인의 뭐 도면이 되는 걸 할 때 이 안에 쉽게 말해 뭐 equipment이 됐든 여기서 말한 것처럼 equipment이나 여러 가지 설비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심지어 그지 어느 제품에 어떤 모델을 쓸 거다. 아니면 원래 스펙은 그렇게까지 나가기보다는 이 정도 효율이 필요한 equipment이 여기 필요하다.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제품을 쓸지는 나중 얘기지만 이거를 만족하는 제품을 써야 된다라는 거를 가이드라인으로 패키지를 보내요. 그게 흔히 말하는 그 specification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미 기존에 있는 건물을 다시 짓는다고 했을 때는 가이드라인 똑같이 가기로 했잖아. 왜냐면 얘가 똑같은 건물을 짓는다고 하는 거는 그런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도 똑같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을 쓰지 않을지언정 그냥 그거는 일단 당연히 이제 네고가 달라, 그러니까 그걸 이제 어떤 equipment을 사느냐는 이제 말 그대로 그건 딴 영역의 얘기지만 디자인 측면이나 이런 모델 입장에서는 똑같은 스펙으로 여기다 이걸 채울 거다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그것도 똑같이 웬만하면 하자는 게 나왔었어. 똑같은 제품을 쓰자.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있으니까 어떤 변경이 이루어질 때 이루어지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논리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존에 어떤 스펙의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따라서 나머지가 돼 있으니까 가이드라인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별 영향도 없고, 가이드라인이 바뀌어서 예를 들어 뭐 여기서 플러그인을 이쪽 사이드에 하던 게 제품이 바뀌어서 이쪽에 플러그인을 해야 돼. 그럼 그거 맞춰가지고 레이아웃만 되게 localize 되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보가 어느 정도 narrow down 돼 있고 컨펌 돼 있다라는 거는 되게 변경이 localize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한 것처럼 뭐 LOD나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 LOD라는 것도 결국은 정보의 어떻게 보면 이제 뭐랄까 신뢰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LOD라는 게 모델이 디테일해지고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그 수많은 정보들의 인과관계와 그 정보들이 나중에 실질적으로 지어지기까지의 그 간극이 점점 없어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드는 정보의 contingency가 줄어드는 개념인 거예요. 근데 이미 여러 가지 스펙이 나와 있다라는 건 contingency가 이미 어느 정도 극복이 되어 있으니까 뭐 어떤 제품을 쓰든 상관이 없죠. 근데 뭐 어느 순간에 갑자기 뭐 시장이 변했어. 그래서 A라는 빌딩 만들 때는 equipment이 심지어는 뭐 퍼포먼스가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설비 같은 경우에는. 그럼 당연히 새로운 장비가 들어오고 새로운 형태의 어떤 시스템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 하지만 여전히 그것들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그게 뭐 같은 스펙이 아니더라도 그 안에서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뭐 전체 프로젝트의 LOD를 건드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 만약에 새로운 뭐 공장을 한다. 그럼 당연히 새로운 설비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건물을 계속 지을 수는 없을 거예요. 새로운 설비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현재 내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이 바뀌어가지고 변경이 된 레이아웃이 변경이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럴 때도 여전히 그것들을 내가 어디까지 localize를 할 수 있느냐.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저 이거 건물 하면서도 중간에 갑자기 뭐 예를 들어 병원이니까 아, 우리 갑자기 이번에 병원 예산이 줄어서 MRI 룸을 줄여야 된다. 이거 실제 저희 맨날 코딩 되는 건데 MRI 룸이 줄어야 되거나 뭐 예를 들어 MRI 룸이 하나 늘어야 된대. 그러면 그 장비에 따라서 거기 서비싱해야 되는 여러 가지 설비부터 아니면 건축적으로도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그런 supporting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예 스코프를 잘라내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가 뭐 그걸 뭐 굳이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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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다라고 구별하기 전에 그 이제 phase가 달라지게. 그래서 phase, 그러니까 건물을 하나를 지을 때는 수많은 phase들이 들어가는데 그 안에 이제 phase를 좀 분리를 할 수도 있고. 근데 그 역시도 어떻게 보면은 BIM 측면에서 봤을 때는 내가 그 인포메이션의 인과관계를 좀 알 수 있으면 좀 탄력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그게 이제 형이 말씀해 주신 것 듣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저도 이제 computational design에 대해서 학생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게 특별히 이게 코드나 알고리즘의 문제가 아니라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도 때문에 그게 코드화 안 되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결국 BIM도 사실은 이런 하나의 도구들이고 결국 내가 얼마나 다양한 프로젝트들에서 아주 산발적으로 혹은 되게 레어하게 나올 수 있는 케이스들을 다뤄낸 경험이 있느냐. 그럼 그 다뤄봤을 때 어떤 데이터들을 어떻게 하니까 좀 더 해결이 필요하더라. 그러니까 그게 좀 더 그 문제들을 더 잘 기술을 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경력이 있어야 코디네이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고, 그다음에
그리고 제가 지금 유추하건대 그 LOD 관련돼 가지고는 저는 뭐 LOD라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모델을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희 지금 보여준 화면도 그렇지만 우리가 LOD라는 거를 얘기를 할 때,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level of detail이나 develop을 얘기를 할 때 모든 영역의 모든 건물이 같은 LOD로 유지되는 거는 그건 되게 어불성설이거든요. 왜냐하면 어디는 여전히 pending으로 디자인이 가고 있고 어디는 어느 정도 컨펌 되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점점 점점 얘가 점차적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모든 건물은 LOD 몇으로 유지해. 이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현실적이지 않은 말이지. 그냥 틀에 맞추기 위해서 억지로 해야 되는. 예를 들어 여기 변경이 이루어진다고 쳐. 근데 되게 다양한 아직도 아까 그 사이클에서 analysis가 이루어지고 있어. 그럼 거기는 완전 다시 LOD 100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것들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여전히. 그래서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래서 이 부분은 예를 들어 어느 정도 LOD가 높아졌다.
음.
LOD가 높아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contingency가 줄어든 디자인이야. 근데 어느 부분은 되게 contingency가 아직도 많이 남았어.
음.
그러면 LOD라는 측면에서는 훨씬 더 낮은 레벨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그게 모든 개체들이 그거에 대한 정보의 쉐어가 있어야 되고 그것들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되지.
음.
왜냐면 여기로 인해서 영향받을 수 있는 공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가 아직 LOD 뭐 만약에 아직 뭔가 pending 상태야. 그럼 이 pending의 여파로 어딘가는 또 pending이 돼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것들에 대한 논의가 있어야지 밑도 끝도 없이 개체들이 나눠서 옛날에 CAD background 보던 듯이 야, 이거 LOD 몇이야 던지고 다음에 어, 이 LOD 몇이니까 이 정보는 우리가 무조건 믿고 써도 되겠네?
음. 음.
이렇게 그냥 모든 건물을 통짜리로 그렇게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예전에 그렇게 해왔지. 뭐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가려면 가겠지. 근데 그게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죠.
음.
그리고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거는 그만큼 탄력적이지 못하는 거지. 그리고 그런 변경이 그런 이유로 못 생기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변경할 수 있는 지금 여건이 충분한데도 그런 틀 때문에 못하는 경우도 생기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게 좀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좀 인식의 전환이 필요해요. 네.
그 LOD를 여러 관점이 있겠지만 정보, 형이 아까 얘기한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정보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가져올 거냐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어차피 예를 들면 뭐 이제 뭐 저는 솔직히 여기 BIM 정보를 주시는 분만큼이나 저는 경험이 많진 않겠지만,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는 잘 이해를 못했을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뭐 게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우리 데이터 쪽 다룰 때도 보면은 정말 쉽게 설명하면 예를 들면 내가 비행기를 타고 있을 때 그 도시들의 파이프까지 다 보여줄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근데 데이터는 거기 있겠지. 그러니까 데이터 거기서 그 레벨에서 필요한 것들은 건물에 뭐 bounding box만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 데이터만 갖고 와서 보면 되는 거고, 근데 one single source에는 그 데이터가 이제 resolution이 높을수록 좋겠죠.
그렇죠. 네.
어쨌든 내가 이 single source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그래서 결국 저는 그냥 형이 LOD 얘기할 때마다 저는 항상 데이터가 생각나거든요. 어떤 데이터를 어느 범주에서 어떻게 필터를 할 거냐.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모델 보면은 예를 들어 뭐 그거죠.
음.
지금 보면 뒤에 wall에 어디다 스터드 들어가는지 다 나와 있잖아요, 지금.
음.
그럼 이거에 대한 것도 coordination이 별도로 들어가요. 예를 들어 지금 뭐 더 디테일하게 확인을 하면 지금 이 화면에는 별로 없는데 예를 들어 의료 장비들이 걸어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음.
월에다가 만약에 insert를 해야 돼. 그러면 예를 들어 역시 지금 wall stud가 있지만 얘가 결국 구조 부재잖아요. 내가 월에다 뭘 박으려면 얘한테 지지를 해서 박아야 된다고. 안 그러면 뒤에다가 이제 서포트를 대든가.
그러면 이거에 대한 간격도 이거 fabricator들이 그 실에서의 coordination을 맞추거든요. 뭐 예를 들어 여러 가지 장비의 위치들. 왜냐면은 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가스 파이프나 의료용 그런 뭐 산소가스나 아니면 질소가스나 이런 설비 파이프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coordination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coordination 할 때도 지금 여기 색깔 바뀌어 있잖아, 지금. 이것도 하나의 일예야. 막 예를 들어 여기 됐는데 이게 여기 걸려. <laughs> 그럼 여기 되고 이것도 지금 coordination의 하나의 스냅샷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과거에는 디자인 BIM이라고 표현하니까 디자인할 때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여기 필요하니까 받고 코드가 있지. 빌딩 코드만 맞추는 거야. 어디서 얼마큼 떨어져서 위치해야 된다. 땅에서부터 몇 미리 해야 된다. 그냥 그러고 마는데 그거에 따라서 빌딩 코드로 이게 정해진 건지 아니면 그냥 가까우니까 정해진 건지에 따라 괜히 그냥 이유가 없는데 여기다 갖다 놨는데 뒤에 예를 들어 이 스터드 위치가 모듈화돼 있지 않은 걸로 바뀌어야 된대. 그럼 뭐 비효율적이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당연히 내가 바꿀 수 있는 거 바꾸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런 coordination이 디자인 BIM과 construction BIM이 같이 왔을 때 별거 아닌데 이걸 나중에 건물 다 지어지고 나서 그걸 하려고 하면 완전 이거 바보짓 하는 거거든요, 이거. 그 다시 뭐, 예.
제가 이제 좀 약간 우리 시간 때문에 좀 마무리를 하고 다음 슬라이드로 이제 넘어가 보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들을 보면 구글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제 책에도 적어놨지만 그 전 세계 뭐 상위 그 주가 막 top 10 안에 들어오는 회사들을 만든 프로덕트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예를 들면 구글은 search engine이 있을 거고 페이스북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메타죠. 페이스북이 있을 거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그 아마존 웹 그러니까 그 뭐라고 얘기하지? 웹 쇼핑 해주는 그 front-end뿐만 아니라 그 뒷단에 돌아가는 이제 소프트웨어 그리고 물류 시스템까지 이걸 하나로 포함된 하나의 프로덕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요즘 이제 데이터가 중요해지고 이런 소프트웨어 파워들이 중요해지고 해서 각계각층에서 다들 이것들을 활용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해. 건축도 마찬가지죠. 건축도 어떻게 보면 뭐 데이터가 중요해지니까 BIM이라는 개념으로 계속 해오는데 이런 것들의 가장 끝자락에 있는 업체들이 아까 얘기한 IT 회사들 그리고 그들이 프로덕트를 다뤄내는 방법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저는 계속 얘기해 주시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지금 GitHub 시스템, 물론 GitHub 시스템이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서 구글이라든지 어떤 다른 테크 회사들은 자기들만의 어떤 시스템들을 쓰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개발할 때 우리가 이제 GitHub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예를 들면 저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저희 같은 엔지니어들이 연봉을 1억 받는다고 치면 10명이면 10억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뭐 1년, 2년 하면은 20억, 30억짜리 프로덕트가 되는 거야. 건물 같은 경우 한 번 짓고 끝나고 다시 도면이 남고 이런 식으로 레거시적으로 해왔지만 이제 앞으로 data driven 사회에서는 결국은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계속 가공하고 누적시켜 갖고, 예를 들면 구글 search engine 같은 경우도 몇백억 몇 조짜리 프로덕트겠죠. 그것들을 계속 유지 보수 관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럴 경우에는 한 사람의 실수로 그 프로덕트가 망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데이터 쪽, 소프트웨어 쪽 그쪽에 인재들과 돈이 모여서 개발해놓은 시스템들 어떻게 데이터를 관리를 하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 데이터 single source를 가져가고 어떻게 포크를 하나 떠서 내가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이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이 문제점에 대해서 뭐 건축 같은 경우에는 뭐 geometry를 바꿀 수도 있고요. 어떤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겠지. 그런 것들을 쭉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한 전문가가 붙어서 하고 이것들을 다시 원래 소스에다가 commit을 할 때 이제 그것들을 리뷰를 하게 돼요. 그 리뷰를 할 때는 항상 그 dev lead라든지 그러니까 우리로 따질 것 같으면은 이제 우리 신희창 선생님 같은 매니저분들이 보고 아 이거는 다른 거랑 부딪히니까 다시 한번 협업해봐, 뭐 해봐, 해봐, 해봐 이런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지. 그럼 그 가이드라인을 하고 이게 문제가 없다 하면 다시 그 싱글 소스 들어가서 또 다시 가게 되고 이런 식의 어떤 개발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느끼는 생각인데 이거 BIM 쪽 하시는 분들은 소프트웨어 쪽 좀 벤치마크를 많이 해보시고 예,
비슷해요. 맞아요. 우리도 말 그대로 subversioning 같은 게 되게 중요한 게 당연히 이제 뭐 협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A라는 것과 B라는 거의 연관관계가 항상 연결돼 있으니까 남씨가 말한 것처럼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뭐 제한을 걸기도 해요.
예,
유저별로 제한을 걸기도 하고 뭐 그런 형태로 좀 managing하는 데이터 매니지먼트 측면에서 그게 필요하죠. 그리고 어느 뭐 그러지. 최악의 케이스로 막 갑자기 뭐가 잘 안 됐어. 뭐가 만약에 뭐 인포메이션이 깨지거나 크래쉬가 났어. 그랬을 때 당연히 그걸 복구를 위해서라도 그런 식의 어떤 구조적인 거나 예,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히스토리나 누가 commit했는지.
네. 그래서 되게 다양한 매니지먼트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네.
동시에 또 이제 이걸 들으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결국에는 다 데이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BIM, UI, UX로서 이해하고 서로가 합의하고 있는 거에서는 언제까지나 이 surface level이라고 생각을 해.
네.
정말 내가 이 파일 안에 들어가서 필요한 부분들을 갖고 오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네.
제가 비디오도 많이 만들어 놨지만 어떤 분이 데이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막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튕겨져 나와. 근데 알고 보니까 이분은 데이터를 엑셀 가지고 하시는 분이었어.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데이터를 진짜 로우 데이터로 예를 들면 정말 쉬운 예를 들면 파이썬 같은 걸로 데이터를 parse를 해가지고 어떤 부분을 넣고 어떻게 비교를 하고 달랐을 때 어떤 걸 실행해서 다시 업데이트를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경험해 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베이스로 이거를 바라보게 되면 좀 더 너무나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되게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딱 누가 봤을 때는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뭔가가 coordinate하고 뭔가 데이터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당연한 건데 그게 예.
근데 이제 그 버튼이라든지 어떤 예를 들면 엑셀로 했을 경우엔 그 버튼이 없고 이 파일과 이 파일이 뭐 다르고 어떤 데이터의 로우 레벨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식의 surface level에서 봤을 경우에는 안 되고 막히는 게 되게 많겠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ANC에서 문제는 그거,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는 어려운 점은 그거죠. 이 지금 여기 모델을 보면 한 모델이지만 각각의 책임 소지가 다르거든.
음,
이 모델은 누구 책임이, 예를 들어 이건 누구 책임인 거고 이건 누구 책임이고 이 책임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아, 뭐 그럴 수 있죠.
음, 음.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예요. 다 달라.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합의와 극복해야 되는 문제가 항상 산재를 해요.
네, 맞아.
그리고 이게 다 돈으로 연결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생긴다.
저는 오늘 형 PT 들으면서 딱 느꼈던 게 그거예요.
네. 네.
아, 이게 BIM이라는 게 결국 소프트웨어 develop이랑 되게 비슷하게 간다는 생각을 매번 들을 때마다, 예, 들을 때마다 근데 만약 이렇게 간다고 친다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토캐드나 BIM이나 그런 관리에서 이걸 바라보면 계속 장벽일 거야.
그렇죠. 인포메이션을 만드는 거니까. 맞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계속 힘들게 느껴질 거고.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데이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방식으로 이걸 바라보고 거기에 어떤 geometry라든지 이런 건축적인 형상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하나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보면은 모든 게 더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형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시도가 이제 부문별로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라이팅 컨설팅 할 때 architect이든 뭐 라이팅 컨설턴트 따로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처럼 뭐 모델을 링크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안 가고 데이터베이스로 와요.
그러니까 당연하지.
그러니까 Speckle이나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쪽에서 우리한테 라이팅 디자이너든 architect side에서 우리한테 인포메이션을 줄 때 뭐 모델을 준다거나 CAD 도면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CSV 파일이 와요.
음, 음, 음.
그걸 우리가 여기다가 그냥 말 그대로 deploy 하면 걔가 알아서 그 라이팅 어떤 타입의 어느 위치를 만들거든요.
그게 맞죠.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는 그 데이터를 걔네들과 쉐어를 하지. 그러니까 그냥 데이터베이스로 쉐어를 해서 걔네 그런 이유는 뭐 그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라이팅 디자이너들이 designing 하는 소프트웨어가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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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걔네들은 레빗과 별로 그렇게 friendly하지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식으로 세팅을 만들지. 이건 뭐 한 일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예를 들면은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자동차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자동차 회사의 관점으로 그것들을 이렇게 바라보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 회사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회사네.
데이터만. 네. 네.
예를 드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회사네.
네.
난 그 간극을 넘어가면 그게 전혀 다르게 보이는 것처럼. 근데 여전히 어떤 그 프로덕트, 그 피지컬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베네핏, 그러니까 profit을 만들어내는 회사의 관점에서 봤을 경우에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겠지. 근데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라는 그 간극의 패러다임 shift가 오다가 한순간에 넘어가야겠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보면은 결국에는 데이터라고 봤을 경우에는 이 데이터는 사실 어디나 다 똑같거든.
맞아요. 맞아요.
로우 레벨에서 보게 되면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거를
그쵸. 이거 되게 극도로 visualization이 필요한 어떤 인더스트리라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똑같은 데이터를 다루지만 모든 게 visualize 돼야지만 되는, 어떻게 보면 되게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약간 스탠다드처럼 돼 있으니까.
근데 그래서 과거에서 디자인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제 그런 관점 플러스 아예 새로운 각도로 봐야 되는 건 이제 데이터라는 관점으로 봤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형이 말씀해 주셨던 부분들이 다 저는 퍼즐처럼 조각이 되고 방향성까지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 말 그대로 저희도 요즘에 회사에서 많은 투자하고 저도 이제 팀 내에서 자체적으로 다양한 걸 해보지만 이거 코디네이트 우리 뭐 그런 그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AI 돌리거든.
음,
AI 포맷으로 만들거든. 그러니까 AI 포맷으로 만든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모든 거를 다 스탠다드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의 포맷이나 그리고 예를 들어 저희도 다른 형태의 오피스들 아니면 다른 그런 contractor랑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AI화를 한다는 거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데이터 포맷과 뭐 예를 들어 파라미터 이름이 됐든 그런 것들을 최대한 스탠다드화하는 그 과정을 하거든요.
Sustainable한.
근데 그거의 결국 종국은 남주 씨 말한 것처럼 뭔가 데이터를 스탠다드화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베이스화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잖아요. 왜냐면 내가 그거를 서치를 했을 때 그 데이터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점점 그런 식으로 그래서 템플릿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중요해지는 이유가 그럼 과연 이 데이터는 어떤 포맷으로 여기다 저장을 미리 만들어줘야 되는지가 우리가 우리 내부적으로만 필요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게 인더스트리적으로 그 포맷으로 쓰고 있는지를 항상 확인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일을 하잖아요. 그럼 옛날과 다르게 서로 템플릿을 교환을 해. 그러니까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자기들의 템플릿이나 이런 것들을, 왜냐면 템플릿이라고 해봤자 요즘에 간단하게 막 레빗만 봐도 어느 정도 걔네들이 무슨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게 나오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뭐 BIM 360나 요즘에 뭐 클라우드에서 걔네들 모델 다운만 받아도 사실은 웬만한 템플릿 안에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서로 간에 니네 이거 모델에서 이런 식으로 템플릿에서 예를 들어 파라미터 이렇게 쓰고 있는데 니네 이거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우리는 똑같은 그 다음 단계가 우리거나 우리의 인풋이 니네 거면 이거 혹시 이런 포맷으로 바꿀 수 있어? 아니면 걔네들이 이유가 있어? 그럼 우리가 바꿔주는 거지. 그러니까 서로 간에 그런 포맷과 그것들을 교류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information extract를 해서 뭐 인풋으로 쓰든 뭘 하든 내가 그걸 알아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리고 프로젝트를 할 때 그래서 우리가 BIM 매니저 측면에서 그 BEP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게 그런 포맷들을 서로 간에 동의를 구해가는 초반의 과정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파라미터들이 니네는 이런 포맷으로 주어진다. 이걸 아예 그냥 프로젝트 그 시스템으로 스탠다드를 하는 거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이 포맷을 따르게끔. 이제 그런 형태가 돼야 다 하는 거죠.
좋습니다.
네. 아, 근데 맞다. 오늘 이게 뭐 지금 점점 말이 길어지는데
우선은
사람들 중에 재미없는 사람이 있을까 봐 뭐 이거 할까 말까.
네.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원래 계획은 아까 얘기했던 게 한 거의 1시간 분량에서 1시간 컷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딱 하려고 했는데, 자, 지금 준비해 주신 슬라이드 이거를 그 위에서 이제 좀 마무리를 좀 쭉 보여주시면서.
네. 네. 아, 그래요. 이거는 난 솔직히 나 이렇게 재미없는 것만 하고 끝날지 몰랐는데.
아니, 재밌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리고 우리 채널은
재밌어요? 슬라이드 몇 장 보여주지도 않고 뭐 슬라이드 꼴랑 4장 갖고서 지금 2시간을 때웠네.
그냥.
근데 뭐 하여튼 그래서 뭐 이거는 뭐 회사적으로.